와우! 황금 구독 카드!
아로시.
어우!
그 상대는 안두인.
사제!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아, 좋습니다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<laughs> 아이, 싱글벙글 싱글벙글. 키도 나쁘지 않고. 좋습니다. 아, 형님 오셨습니까? 아이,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형이죠. 네.
다친 사람 있나요?
굳이 동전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따따따따따따. 뭐 이렇게, 아니 뭐해
널 박살내주마.
아이씨, 아 게임 좀 합시다. 아, 북녘골 하나 내고 뭐해.
널 박살내주마.
아, 뭐하는 짓이냐?
널 박살내주마.
아니, 밧줄충이야?
널 박살내주마.
아, 진짜
널 박살내주마.
열받게 하네.
루카 우가.
<laughs> 밧줄충 vs 박살충.
널 박살내주마.
아니, 내가 처음부터 박살충이 된 게 아니잖아 여러분. 솔직히. 아니, 게임을 안 해.
널 박살내주마.
열받아서 이러는 거 아닙니까 지금.
널 박살내주마.
아니, 거의 라이프 코치인 줄 알았어. 거의 무슨 뭐 라이프 코치인 줄. 기가 막혀요.
고통이 나를 부르.
아니, 물론 본인의 게임에 그 성심성의껏 해야죠. 그건 맞는데, 야, 너무 뻔한 밧줄은 좀 그렇잖아.
종말이 다가온다.
종말이 다가온다. 좋습니다.
어서 일어.
고통 그래 그래.
이거는 너무 심폭각이라서 이렇게 합시다.
고통.
일단은 파멸의 예언자를 쓰는 거 보니까 어떤 콤보 덱이거나 아니면은 약간 뭐 위니 대비했다던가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심폭이 있으면 쓰겠죠.
조상님들이 나를 지켜주시길.
아니 저 카드는,
고통.
아니 저 카드는 미안하다. 카드가 없는 거였구나. 미안하다. 내가 그것도 모르고. 심폭 있었네? 오, 약간의 낚시. 오, 요거는 좀 센스 있었죠. 약간의 낚시를 주면서, 오, 인정합니다. 요 플레이는 방금 플레이는 인정합니다. 저는 다 모았거든요 지금. 뭐야 저건. 와우. 네 분도 나왔고. 근데 이거는 마격보다 요게 나을 거 아니에요. 이걸로 때려잡자. 요게 조금 더 좋아 보이네.
괜찮을까?
뭐 마음의 눈? 헐. 설마 타우리산 가져가지 않았겠지? 이 중에서 뭘 가져갔을까요? 고통.
입찰해도 될까?
카드를 좀 버립시다. 이걸로 버려야겠다.
마격도 이제 써야 돼. 배우자까지 딱 빨리 드로우하고 배우자 나오면 바로 타워리산 날리면 되거든요? 어? 뭐야, 왜 지가 타워리산 했어?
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.
만능 스페로 좀 던져주세요.
아, 상대도 뭔가 꿍꿍이가 있어. 그쵸? 뭔지 궁금한데 뭐 봅시다.
이건 어떨까?
상대의 꿍꿍이는 무엇인지.
문이 열렸다.
워워워. 아이, 그만 좀 훔쳐가. 어? <laughs> 어, 뭐야, 명치? 와우.
고통이 나를. 만능 스페로 좀 던져주세요.
아, 왜 이렇게 안 나오냐?
어라? 잠깐만요.
아니, 어디 숨어 있는 거야, 배우자? 이 다음엔 이거 내야 돼요. 마나 중독자가 낼 수 있는 최대의 딜.
괜찮을까?
마나 중독자, 내면의 분노, 광란, 광란, 내면의 분노, 돌진, 배우자, 꽝꽝. 근데 얘도 뭔가 있어. 솔직히 좀 방어도를 올리고 싶긴 한데 뭔지 모르겠어요. 오. 아,
고통, 그래, 그래.
카드가 거의 없어.
마격? 마지막 장이 배우자네. 치즈도 안 할게요. 예.
야! 배우자. 오케이.
카드가 없다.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.
맞아. 아, 근데 전턴에 쓸 걸 그랬다, 그죠? 이거 5코라도 그냥 쓸 수 있네. 그네. 뭐 어쨌든.
괜찮을까?
너 죽었어! 마나 맛이 난다. 이 동전 하나 더 있으면 돌진가 하나 더 쓸 수 있는데. 와우. 와우. 간다. 마나 맛이 난다. 레벨 광란! 광란! 돌진! 레벨 얼굴 없는 배우자! 꽝! 꽝! 뽕! 응, 46딜. <laughs> 우와!